안녕하세요. 사장이 되고 싶은 남자 김사장입니다. 저는 전공의로 서울의 한 대학병원에서 일하고 있고요. 서울 용산구에서 와이프와 두 아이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와이프하고 일 주년 됐을 때 기념 영상을 만든 적이 있어요. 사진들을 모아가지고 만들었었는데 그 이후로 거의 매년 기념일마다 영상을 만들었었어요. 근데 이렇게 카메라 보고 얘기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정말 어색하네요. 제 관심 분야에 대한 정보나 제 생각들을 나누고 싶어가지고 채널을 개설했고요. 제 직업인 의학에 대한 것들이나 운동, 재테크, 육아, 여행, 제가 사용하는 물건들 사용기 같은 여러 가지 주제에 대해서 얘기들을 해보려고 해요. 어렸을 때는 컴퓨터 게임을 좋아해서 게임 잡지 기자가 되고 싶었어요. 학으로 컴퓨터를 공부해서 페이지도 만들고 프로그래밍도 해보고 했었고요. 고등학교 가서는 삼 년 내내 공부만 했어요. 미친 듯이 공부만 했습니다. 대학교 가서는 공부 빼고 다 해보려고 했고요. 기타도 배워보고 복싱도 해보려고 했는데 그런 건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자전거 타고 서울에서 해남까지 가보기도 했고요. 학과 공부 말고는 운동을 많이 했어요. 보디빌딩부 부장도 했었습니다. 요즘에도 조금씩 운동하고 있는데 언제 제가 운동하는 것들도 보여드릴게요. 주식은 이천구 년부터 꾸준히 했었어요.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했다가 가서는 좀 책도 찾아보고 공부도 좀 했었습니다. 아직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요. 군대는 군의관으로 다녀왔어요. 군대에서 영어 공부도 하고 중국어도 일 년 정도 독학했었고요. 에이치에스케이 시험 봐서 오 급도 따고 그랬습니다. 군대에서는 책도 참 많이 읽었어요. 그중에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들도 많이 있어요. 전공의 생활하면서는 어, 일하고 육아에 집중하고 있어요. 주로 와이프가 아이들을 보지만 주말에는 가족들하고 시간 보내려고 하고 있고요. 예전에는 영화도 좋아해서 영화 많이 보곤 했었는데 아이 낳으면서는 영화 보기는 힘들더라고요. 대신 유튜브를 참 많이 보는데 제 딸아이도 유튜브 참 좋아하거든요. 저도 여러분하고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이 많아서 해보려고 채널 만들었습니다. 제가 남들이 하지 못한 일을 해냈거나 아주 특별한 사람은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겪은 경험들이나 제가 생각하는 것들 중에 여러분이 재밌게 느끼거나 유익한 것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많이 구독해 주시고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